좌표평면 위에 길이가 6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지금 이렇게 있대요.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점 CD가 원 위에 있는데 요 관계를 만족한대요. 그럼 첫 번째, AB 벡터는 얘죠. 그리고 어떤 C점이 이렇게 있을 때 두 개 내적했더니 27이래요. 그럼 얘를 정사형 시켜서 요거 두 개 곱한 값이 27이 된다라고 해석을 하면 이 길이가 6이니까 얘는 2분의 9가 되는 거죠. 즉 어떤 C에서 AB 이렇게 정사형식의 점이 있고 요 길이가 2분의 9가 되는 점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원의 중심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 그 C라는 점은 여기 요거 두 개의 반지름을 똑같이 가르는 여기 선상 위에 있어야겠죠. 왜냐면 반지름이 3이니까 요 길이가 2분의 3이 되어야 2분의 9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C가 될 수 있는 점은 여기 또는 여기인데 아무 때나 일단 잡아볼게요. 여기를 C라고 할게요. 됐죠? 그럼 같은 원리로 얘도 AB 벡터는 얘고 D가 뭐 요런 데 있을 때 AD 벡터를 요렇게 정사형시켜 내적시켰을 때 곱해서 9가 되려면 얘가 6이니까 2분의 3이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얘는 2분의 3이 되는 점, 요렇게 얘도 마찬가지 여기 두 개가 같도록 하는 여기 선상 위에 있어야겠죠. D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또는 여기일 건데 CD 길이가 3보다 크래요. 여기가 D가 오면 안 되겠죠. 왜냐면 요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가 2분의 3, 얘가 2분의 3, 요거 반지름 3, 3, 요거 요렇게 나와서 정삼각형이잖아요. 길이가 3. 그럼 여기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D는 어디? 그렇죠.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D는 여기 요렇게. 됐죠. 그래서 아, 여기 필요한 점 A, B, C, D를 다 찾았네요. 지금 이렇게 요 조건에 의해서. 그 다음에 선분 AC 위의 서로 다른 두 점이 PQ가 뭐 요런 식으로 있대요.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그러면 각 2분의 3 dp 벡터 P가 뭐 요런 데 있으면 요 벡터를 1.5배 한 거죠. 요렇게. 그리고 AB 벡터 얘의 차이가 BC 벡터를 상수배한 거. 그러니까 뭐 요렇게 선상에 있는 거죠. 요 벡터는 그걸 만족하도록 하래요. 그럼 얘를 좀 해석해 볼 건데 요거 보이나요, 여러분들? 이거 두 개는 시점을 일치시킬 수 없잖아요. 아, 이거 원래 차로 분리하면 되지만 이 있는 채로는 힘들죠. 하지만 얘를 요렇게 이항시키면 AB 벡터에서 BC 벡터의 상수배한 걸 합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해석하기 용이하겠죠. 그래서 이항하면 2분의 3 dp 벡터는 AB 벡터 더하기 KBC 벡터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러면 BC를 이렇게 있는 직선을 이렇게 그으면 지금 요 벡터 자체가 의미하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연달아서 뭐 이렇게 간 거니까 결국 요러한 벡터를 의미하는 거죠. 즉 여기서 이렇게 가는 벡터가 얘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걔가 DP 벡터, 여기 P라 그러면 그거를 1.5배 한 요거랑 얘랑 똑같은 벡터가 되게 하라 이 말이겠죠. 그리고 요 벡터도 시점이 D라서 조금 헷갈리니까 시점을 A로 한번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를 요만큼 이동한 거잖아요. 그럼 그 모양을 단체로 똑같이 이동시켜주면 지금 요렇게 연장선을 그으면, 그리고 여기를 D'라 그러고 똑같은 길이만큼 움직인 점을 A'라 그러고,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해서 요 지점을 C'라고 할게요. 즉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같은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P가 움직일 수 있는 점은 이제 P, 여기죠, 여기. 그럼 요거를 이렇게 했으니까 P'라고 하면 움직일 수 있는 여기 점 됐나요? 그러면 이제 얘를 이렇게 생각한다면 D', P' 벡터 생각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간 어떤 벡터가 있겠죠. 여기가 P'이 될 거고 그거를 2분의 3배 한 게 요 라인 위에 도착을 해야겠죠. 맞죠? 왜냐하면 요 벡터가 아까 뭐였어요? 그렇죠? 요렇게 간 다음에 여기 선상이 움직이는 거니까 그 벡터는 여기 위에 돌아다니는 요런 벡터가 되잖아요. 그거랑 같으려면 지금 요러한 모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얘를 2분의 3배 한 게 여기 위에 있어야 되니까요, 지금. 맞나요? 자, 그러면은 요걸 좀 이제 계산을 좀 해보면 요게 비율이 2대 지금 1 지금 이렇게 나온 거죠. 2대 3이니까. 그럼 여기도 2대 1의 길이 비율이 있어야 되고, 그럼 우리 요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요. 얘는 여기가 90도고 그다음에 요 길이는 3인 거 알겠죠? 여기가 3. 왜냐하면 여기가 2분의 3, 2분의 3이고 여기가 수선이잖아요. 그럼 여기 반지름 길이 3, 여기 3, 그렇죠? 여기 특수각 길이 비를 다 따지면은 여기도 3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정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림이니까. 맞죠? 그럼 3이니까 요 길이는 3루트 3이죠. 그럼 이 길이는 3루트 3인데 2대 1로 나눠야 돼요. 그럼 이 길이는 2루트 3이고 여기는 루트 3이 되는 요러한 그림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맞죠? 그리고 요 길이가 지금 3이었으니까 얘도 3이고 얘도 길이가 3이잖아요. 그래서 요 길이 3, 요 길이 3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요 길이가 얘랑 얘랑 닮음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 그래서 2분의 3이 되는 거죠. 여기 2분의 3. 그러면 우리 K를 구할 수 있는 거죠. AB 벡터에서 BC 벡터의 몇 배만큼, 여기 똑같은 거 하나, 둘, 절반이니까 2분의 5배만큼 움직인 거죠. 그래서 K는 얼마? K는 2분의 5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P'의 점이잖아요. 여기를 2대 1로 나눈 점. 그럼 P를 여기 위에서 찾으면은 그 점은 정확하게 여기라는 거 알겠나요? 여기가 P. 왜냐하면 지금 요 길이가 얼마예요? 그래서 3이고 반지름 길이. 그다음 여기가 30도잖아요. 여기가 60도니까. 그럼 여기는 루트 3, 여기가 2 루트 3 지금 이렇게 나오는 그림이죠. 지금 정확하게 P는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선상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대응되는 점이다. 지금 이 말이죠. 됐죠? P 하나 찾았네요. 가조건으로. 다음 나를 해석해보면 Q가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서 요까지 벡터, 요까지 벡터를 내적했더니 3이래요. 근데 얘는 좀 해석하기 힘들죠. 왜냐면 요렇게 이제 Q가 움직일 건데 그럼 요 각도가 변하잖아요. 여기 각도, 길이도 변하죠. 그래서 정확한 점을 찾기가 어렵죠. 요 채로는. 그래서 이럴 경우 어떻게? 그래서 벡터를 쪼개서 생각하는 거죠. 쪼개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좀 팁을 주면 이렇게 90도가 거쳐가도록 쪼개면 좋죠. 그러면 내적하면서 90도인 벡터 내적하면 0이 나오기 때문이죠. 맞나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Q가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벡터를 쪼갤 거예요. Q 벡터를. 마찬가지 QD는 요렇게 요렇게 쪼개서 가는 거죠. 그러면 QB 벡터는 QC 벡터 더하기 CB 벡터를 할 수 있고 그 내적 QD 벡터는 QA 벡터 더하기 AD 벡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얘는 QC 내적 QA 이렇게 나오고, 그럼 아까 말했던 QC랑 AD, 그럼 QC랑 AD 벡터는 서로 이루는 각이 90도니까 0이죠. 내적하면 생략되고, CB 벡터랑 QA 벡터도 0이죠. CB 벡터, 그다음에 QA 벡터 90도니까 0대 사라지고, 그 다음에 더하기 남는 거 CB 벡터 내적 AD 벡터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런데 얘는 CB, AD 방향 똑같고 길이 3, 3이니까 얘는 계산하면 9죠. 9. 그래서 얘는 QC, QA 더하기 9가 3 지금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러면 QC 내적 QA가 마이너스 6이 되는 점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Q는 여기 위에 있을 건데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길이 두 개 곱해서 빼기 6인 점을 찾으면 되는 거고, 그럼 둘 중 하나를 크기를 x라고 생각한다면 그럼 요 길이는 3루트 3 빼기 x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요 전체 길이가 3루트 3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 곱하면 길이 두 개 곱하는 거고 부호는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잖아요. 빼기. 됐죠? 그래서 곱한 다음에 빼기를 곱해준 게 요 내적의 결과물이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x제곱 빼기 3루트 3x가 빼기 6이고 x제곱 빼기 3루트 3x 더하기 6은 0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 내용을 이렇게 쓰면은 x가 2분의 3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7 마이너스 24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2분의 3루트 3 플마 루트 3 지금 이렇게 나와서 x가 될 수 있는 게 2루트 3 or 루트 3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우리 요 QA 여기 어떤 점 Q에서 요까지 길이가 2루트 3이나 루트 3이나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가 만약에 Q예요. 그럼 이 길이가 요 2루트 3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면 안 되죠. 왜냐하면 다른 두 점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Q는 여기 오면 안 되고 어떤 조건일 때? 그쵸, 요 조건일 때죠. 즉 여기 어딘가 Q가 있고 요 길이가 루트 3이고 그다음에 요 길이가 2루트 3인 지금 요러한 조건일 때네요. 됐죠? 그럼 필요한 건 다 찾았네요, 지금. 그럼 이제 요거 계산만 하면 K는 얼마? 그쵸, 2분의 5. 그 다음에 AQ 벡터랑 DP 벡터를 내적하라 그랬는데 요만큼 길이를 여기 선에다가 정사영 요렇게 시키면 결국 이제 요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럼 2루트 3이고 그 다음에 AQ 벡터는 여기 얼마? 루트 3이죠. 그 두 개 곱하면 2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되어서 얘는 2분의 5 곱하기 6, 정답이 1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